안녕하세요. 오늘은 데거스 작가님의 신투명가 3대 독자라는 작품을 가져왔습니다. 총 136화 완결에 저는 완결까지 모두 읽었습니다. 먼치킨에다 전체적으로 유쾌하고 분량도 짧아서 가볍게 읽기 좋은 소설입니다. 수많은 삶과 죽음, 탐욕과 야망이 뒤엉킨 강호 한가운데 전생의 기억을 품고 다시 태어난 한 소년. 현대의 S급 패스파인더였던 주인공. 동료의 배신으로 생을 마감하고 무림 명문가인 백가장의 3대 독자로 환생하게 됩니다. 그러나 겉으로 보기엔 명문이지만 그 실상은 도둑과 살수의 피가 뒤섞인 기이한 혼혈 가문입니다. 매일이 전쟁 같은 집안, 밥 먹다가도 암기가 날아들고 부부싸움이 연무장에서 펼쳐지는 환경 속에서 소년은 살아남기 위해 스스로를 단련해왔습니다. 그렇게 그의 강호행이 이제 막 시작됩니다. 주인공 유성은 현대의 S급 패스파인더로 활동하다 동료들의 배신으로 목숨을 잃고 무림의 명문가인 백가장의 외아들로 환생하게 됩니다. 그러나 환생한 백가장은 외견상 명문이지만 도둑과 살수의 혼혈 명문가로 아버지는 도둑, 어머니는 살수 출신으로 온 가족이 정상인이 없는 기이한 환경입니다. 가족의 일상은 끊임없는 부부싸움과 암기가 날아드는 식사 등 평화와는 거리가 멉니다. 어린 시절부터 평범과는 거리가 먼 가정에서 자라난 유성은 가족이란 이름 아래 벌어지는 갖가지 시련과 단련 속에서 15년을 살아왔습니다. 그의 집안은 그 어떤 명문보다도 다양한 비극과 신병위기 그리고 각종 도둑과 살수의 비기를 가득 품고 있었으며 그의 하루는 항상 수련과 암기의 위협 그리고 부모의 기이한 사랑을 견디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오랜 스승인 고장로와의 대련을 통해 유성은 이미 또래를 압도하는 신체와 내공 그리고 백가장의 절학인 환영신보를 자유자재로 펼치는 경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유성은 뛰어난 성취를 인정받고 가문의 다양한 무공과 숨겨진 역사에 대해 듣게 됩니다. 백가장은 도둑과 살수의 명문가답게 각종 무공과 보물이 서고에 산적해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문 의원 한소에게서 만통자 장보도와 7대 비동의 전설을 듣게 되면서 그의 전생의 탐험가의 본능이 다시 깨어납니다. 그러나 아버지 백군성은 7대 비동의 탐색을 만류하고 유성의 의지를 꺾으려 합니다. 하지만 유성은 백가장의 비밀서고에서 우연히 발견한 음란서적에서 암호를 해독하게 되고 그 암호가 바로 가문 수건의 열쇠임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빌미로 아버지를 곤란하게 만듭니다. 가문의 창고에 들어선 유성은 수많은 신병이기와 보물들을 마치 장난감 고르듯 살펴보며 아버지 백군성을 진땀 흘리게 만듭니다. 그러나 진짜 목적은 오직 하나, 스스로의 힘으로 7대 비동을 공략하는 것입니다. 암호 해독을 통해 증조부가 남긴 청출어람의 유지를 깨닫고 진정한 후계자의 자세로 부모의 허락을 받는 과정까지 모든 것이 유성의 치밀한 계산 아래 움직입니다. 가장의 허락을 받아냈지만 어머니 금소령의 허락은 또 다른 시험이었습니다. 연무장 한가운데에서 벌어지는 암기의 혈투 그리고 살벌하면서도 깊은 애정이 섞인 모자의 설득 끝에 유성은 결국 위험하면 언제든 돌아오라는 어머니의 당부를 가슴에 새기고 집을 떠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끼어든 아버지로 인해 연무장 한복판에서 부부싸움이 벌어지고 암기가 난무합니다. 부모는 유성을 믿으며 암살자 흑삼을 보조로 붙여 무림행을 허락합니다. 이제 진짜 강호의 첫걸음이 시작됩니다. 흑삼과 함께 섬서성 낙천으로 향하며 유성은 무림의 룰을 하나하나 배워갑니다. 예상과 달리 평화롭기만 한 강호에 다소 실망하던 중 우연히 산적 집단과 조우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그는 농림의 호걸갈무를 마주하고 첫 실전의 짜릿함을 온몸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유성의 전투는 강렬하고도 압도적이었습니다. 팔척 거구의 갈무가 사람만한 박도를 휘두르며 위협해왔지만 유성은 환영신보의 유려한 발놀림과 타열법으로 상대를 완벽히 농락합니다.
상대의 공격을 마치 산보하듯 가볍게 피해내고 빈틈을 파고드는 주먹 한방에 거구의 산적 두목을 허공에 띄워버립니다. 이어지는 맨손의 혈도마다 정확하게 들어가는 일격들은 상대에게 극한의 고통을 안기며 여유롭게 제압합니다. 산적들의 공포와 두려움이 절정에 달할 때 유성은 마치 협객이라도 된 양 산채의 재물을 모두 빼앗아 수레에 싣고 산적들에게 먹고살 곡식만 남기는 기묘한 정의를 실천합니다. 낙천 현내는 만통자의 장보도를 차지하기 위한 수많은 무인들로 북적이고 유성은 객잔에서 정보를 모아 금검무늬 장보도를 상품으로 내건 비무대회를 개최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구파일방, 오대세가, 사파까지 얽힌 거대한 세력 다툼과 제갈색가의 개입, 무림의 거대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문을 짓누르던 숙원 그리고 오랜 세월을 넘어 내려온 전설. 이제 백가장의 3대 독자 패스파인더 백유성의 무림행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